그봐. 저는 개인적으로 세레스토 그 목걸이를 해주고 싶습니다. 아까 잠깐 나갔다 왔는데 진드기 벌써 4마리 발견했네. 진드기. 진드기 보이나요? 세레스토 목걸이를 하면 진드기 자체가 아예 달라붙지를 않는데 다른 약은 진드기가 물은 다음에 효과를 발휘한다니까 예방 차원에서는 세레스토 목걸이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아까 저녁에 비도 안 오고 날씨 보니까 기온도 좀 선선하고 해서 한 30분 정도 걷다가 왔거든요. 근데 풀숲에 간 지는 한 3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진드기가 벌써 4마리를 봤네요. 예? 벌써 돌아누워? 응? 돌아누우라고 안 했는데 돌아누워? 이쪽 할래 그럼?
따야도 피부에 점이 많아서 진드기 생각하면은 점이랑 헷갈립니다. 점이 많아서 각 자꾸 보게 되네. 약간 배 한번 보자. 됐어.